좋은신문TV입니다. 구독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우리 임원들과 함께 의논하면서 이렇게 잘 섬겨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 평소에 삶의 구조가 저 혼자 잘 결정을 잘 안 하고 옆에 함께하는 것과 대화를 많이 합니다. 그리고 의견을 도출해서 결론을 내가지고 그렇게 진행을 하기 때문에 우리 백구의 임원으로 하나님께서 또 귀한 우리 목사님 장로님을 세워주셨는데 잘 의논해서 그렇게 섬겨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또 언론에 계신 우리 여러 우리 주의 사람들도 함께 교단이 잘 이렇게 밝은 모습으로 한 단계 더 이렇게 나아갈 수 있도록 여러 면에서 많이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제가 모두 발언 이 정도 하고 그 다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처음이라서 제가 조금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목사님. 예, 목사님.
이 계획하신 것이요. 구호를 안 내셨다 그래가지고 소박하게 가시는 줄 알았는데 대단히 거창합니다.
예.
장학재단, 미래교육원, 전국대회 몇 가지. 야, 이걸 어떻게 뒤에 네 번째는 사실 총회가 지금 당장 해야 될 거니까 좋은데 이게 엄청난 프로젝트를 어떻게 실행을
조금 전에 이제 CTV에서 제가 잠깐 인터뷰할 때 말씀을 드렸는데, 네 가지 중에 제일 마지막이 현재 백구회를 섬기면서 가장 우선적으로 해야 될 부분입니다. 그래서 타교단은 그 헌법과 규칙에 따른 시행 내규와 시행 세칙이 상당히 잘 되어 있는데 저희 교단은 그런 부분이 좀 많이 미흡합니다. 그래서 제가 총회 서기한 경험을 살려서 그런 부분에 법제적으로 세워가는 일에 여러 우리 목사님 장로님들의 도움을 받아서 그걸 제1차적으로 진행을 해가면서 이제 그 140주년을 비롯한 여러 공짜로 딱 떨어지는 그런 행사가 제가 의도한 건 아니지만은 제가 섬기는 이 109회기 동안에 그렇게 되어졌어요. 그리고 또 개인적으로 저희 교회가 원래 50주년이 되는 또 희년이 되는 해이기도 하고 그래서 아무튼 그런 부분들은 아마 지금 역할 분담을 하면 충분히 잘 감당하리라 보고, 장학재단은 이미 구체적인 계획이 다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점차적으로 진행되면 중요한 건 이제 차기 총회장을 맡으실 목사님, 그 뒤에 맡으실 목사님들이 이 부분을 이어가시면 잘, 제가 그림을 그려놓고 이어가시면 되는데 혹시 이제 이걸 또 끊어버리면은 조금 어려움이 있습니다. 아무튼 이건 단회하게 하는 건 아니고 제가 설계를 해놓으면 그 뒤에 계속 이어갈 수 있으리라 그렇게 생각되어지고, 또 미래교육원도 지금 우리 교단 안에 여러 가지 흩어져 있는 이런 파편들 같은 부분들을 하나로 모아서 그렇게 온라인 오프라인으로 이렇게 정리하면 되는데 이것도 지금 거의 준비가 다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한 2, 3개월 좀 지나면은 여러분이 눈으로 볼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나올 것 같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좋은신문 지영길 목사입니다. 전체적으로 추진하는 방향이 참 좋은 모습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한 가지 우려되는 것은 교회법에서 총회에서 재판을 받았을 경우에 그것이 사회법에서 정반대의 판결이 나오면은 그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재판을 잘못한 사람에 대해서 이렇게 어떤 조치를 하겠다 이런 추진 방향인데, 사실은 그것을 딱 잘라 말하기는 어려운 것이고, 그럴 경우에 총회 재판국에서 재판하는 분들이 어떠한 그 재판을 잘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 정도면 좋겠지만은 오히려 좀 위축되거나
예.
올바르게 하지 못할 수 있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예, 그 부분은 앞으로 이제 법 체결을 해나가면 답이 나오니까 그건 뭐 좀 더 두고 보시죠.
총회장님, <clears throat>
예. 뭐 지금
예, 뉴스와이엔의 김상현 편집장입니다. 총회장님께서 정치문답 조례에서도 포함해서 말씀을 하셨지만은 반동성애나 차별금지법의 이런 여러 가지 조항에 대해서 깊이 있게 총회에서 진행하신다고 하셨는데요. 지금 스위스 로잔 한국 대회가 지금 열리고 있는데 오늘 제가 선언문 초안을 봤는데 내용이 심각하다고 판단됩니다. 거기에 참석하는 총대들에 대해서 지난 총준위 1차 모임 때 총회장님께서 각 노회로 하여금 제재하도록 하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총회적으로 대처하실 건지 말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건 이미 다 말씀을 드렸는데 그 방점은 이렇습니다. 아직 그 로잔대의 그 어떤 신학적인 내용 이런 것이 나타나지 않았기 때문에 이번 주간에 같이 갑니다. 그래서 로잔대 주최하시는 분들이 한국교회 교단의 그 일정과 동일한 기간에 잡았기 때문에 1차적으로 총대이면서 로잔에 가실 분들은 총대를 사임하고 가시라. 그리고 노회에 부총대를 보내시도록 그렇게 하는 것이 절차적으로 맞다. 근데 총대이면서 양쪽을 다 왔다 갔다 할 경우에는 그런 분이 그 해당 노회에 있을 경우에는 해당 노회장으로 하여금 사과문을 신문에 내도록, 기독신문에 내도록 하는 그런 정도로 지난번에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있고 신학적인 부분에 이런 부분들은 이제 이번 주간에 진행되는 걸 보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목사님, 예.
예.
여기 총회 장학재단 설립이라고 하시는데 사단법인입니까? 우리 총회 특별위원회로 운영하는 겁니까?
재단법인으로 합니다.
사단법인으로 등록해서 하는 겁니까? 국가 사단법인.
예, 재단법인으로 등록해서 합니다.
재단법인으로 재단법인, 사단법인. 재단입니다.
예, 사단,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교계 저 언론들 한두 분 더 하십시오. 예, 우리 원하는 계시면 없습니까? 여기 있죠, 여기 있죠.
CBN의 유현우 기자입니다. 그 장학재단 설립 관련해서 어쨌든 300억 하신다고 했는데 제일 중요한 게 어쨌든 본인이 먼저 내시고 이게 앞장서서 하셔야 되거든요. 본인이 얼마나 하실 건가와 또 교회에서 얼마나 하실 건지 좀 그런 게 있다면 밝혀주시면.
노 코멘트. 그래서 어떤 그런 이분법적인 산술적인 접근으로 말씀하지 마시고 제가 그림을 그래서 만드는 게 중요한 거예요.
네.
우선 총회장 취임 축하드립니다. CBS 천수연 기자.
좋은신문TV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